안녕하세요, 슈리우스입니다. 오늘 제가 리뷰해볼 신발은 어, 박스에서부터 조금 남다른 슬램잼 에어포스 원입니다. 박스가 어, 기존의 에어포스 원 박스와는 조금 다른 네, 그런 느낌의 박스고요. 에스제이 슬램잼과 에어포스 원의 협업 제품입니다. 박스 여시면 이렇게 속지, 슬램잼의 속지가 들어있고 그 안에 다른 속지가 하나 더 들어있습니다. 자, 에어포스 원의 all black 버전입니다. 하지만 원래 색상명은 Black and Off Noir거든요. 보시면 어, 트리플 블랙과는 좀 다른 느낌으로 이 옆에 소재에 따라서 좀 블랙 색상의 톤 차이를 뒀습니다. 마치 이번에 나왔던 트래비스 스캇 에어 조던 원 로우, 네, 그 블랙 팬텀 색상이랑 좀 비슷한 느낌도 있죠. 네, 그런 느낌의 에어포스 원 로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앞에 가죽이 진짜 부드럽고요. 나이키 swoosh는 스웨이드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스웨이드가 올려져 있는 이 부분은 메쉬 재질로 되어 있어서 어, 굉장히 독특하다라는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 소재 차이에서 오는 톤 차이가 있기 때문에 좀 그런 독특한 면이 있고요. 또 하나의 재미는 바로 이 힐 컷 부분입니다. 힐 컷 부분에 나이키가 한쪽은 이제 똑바로 돼 있는데 한쪽은 이렇게 좀 거꾸로 또 박아놓는 요런 슬램잼의 묘미가 들어 있습니다. Toe box 부분에 보시면 요 지금 손으로도 만져지거든요. 요 앞에 타공 부분이 다른 모양으로 돼 있어요. 그 A자 모양으로 돼 있기 때문에 요 숨구멍이 좀 또 다른 묘미가 있고, 신발끈이 기본으로 들어오는 건 어, Off Noir 색상? 약간 검은색보다는 물 빠진 듯한 느낌의 색상이 되어 있고, 그리고 동그란 끈과 납작끈이 이렇게 두 겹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듀브레가 달려 있는데 듀브레는 이렇게 검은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저는 에어포스 원을 사면 이 shoelace 앞부분에 나이키 swoosh가 있는지 없는지를 보거든요. 근데 이 제품은 새끼 swoosh는 없습니다. 인솔 보시면 그 밖에 아까 박스와 비슷한 그 슬램잼, 슬램잼 에어포스 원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Outsole은 기존의 별 outsole, 포스의 outsole과 동일하네요. 뭔가 무미건조한 올검 포스 같지만 소재를 이용해서 같은 검은색에서 다양한 베리에이션을 줘서 좀 재밌게 만든 제품이 아닌가 싶습니다. 참고로 슬램잼은 이탈리아에 있는 편집샵으로서 어떤 스트리트 무드가 굉장히 강한 편집샵이라고 합니다. 컨버스와도 콜라보를 많이 하고요. 예전에도 에어포스 원과 콜라보를 했던 적이 있는 그런 편집샵입니다. 또한 덩크가 한창 인기 있을 때도 이 슬램잼 덩크 하이? 네, 그 제품도 굉장히 인기가 있었기 때문에 어, 슬램잼 포스 되게 기대했는데 저는 그냥 기본 올검 포스보다는 좀 더 만족스럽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 가지 다양한 신발들이 계속해서 쏟아져 나오는데 사실상 지금 어, resell의 시대가 조금 저물어가는, resell가는 크게 비싸지 않습니다. 심지어 정가 이하로 내려오는 경우도 있는 것 같고요. 게다가 유출된 이미지에는 아마 하얀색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얀색 포스가 사람들한테 조금 더 인기가 있기 때문에 어, 올검보다는 괜찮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요. 하지만 기존 남들과는 좀 다른 에어포스 원을 신어보고 싶다, 남들과는 다른 에어포스 원 올검을 신어보고 싶다 하시는 분은 어, 슬램잼 제품 추천드립니다. 발매 가격 자체가 이미 resell가와 근접하기 때문에 어, 좀 부담이 될 수도 있는데 오히려 이런 제품을 좀 더 어, 싸게 할인 때 구매한다면 괜찮은 구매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에어포스 원 로우 슬램잼 Black and Off Noir 신어봤습니다. 어, 현재 전 사이즈를 조금 크게 샀어요. 이백칠십오 사이즈를 샀는데 저는 원래 에어포스 원은 이백칠십을 사거든요. 로우는 특히. 근데 이 제품 이백칠십오 샀더니 살짝 큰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일단 좀 앞코가 많이 남아요. 제 엄지발가락이 한 여기 정도 있는데 어, 조금 코가 더 많이 남는 느낌이어서 아, 이백칠십을 갔어도 됐겠다 이런 느낌입니다. 왜냐면 힐 슬립이 좀 있을 것 같아서. 네. 그래서 구매하실 분들은 정 사이즈, 자기 에어포스 원 로우 신는 정 사이즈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가죽이 부드러워서 굉장히 유연한 느낌이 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 사이즈 구매를 추천드립니다. 신으면서 봤더니 이 tongue tab 부분에도 슬램잼 로고가 들어있네요. 굉장히 디테일적 요소도 좋은 그런 에어포스 원 로우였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신발 소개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슈리우스였습니다.